비야, 안녕하십니까. BMW 김선혁입니다. 자, 여기 어딘지 아세요? 궁전 아니고 새롭게 리뉴얼된 BMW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입니다. 완전히 리뉴얼 돼가지고 이제 고객님들 만나뵈려고 지금 탁 공사 끝난 상태에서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천장도 탁 트이게 노출 콘크리트식이라 요즘 유행하는 기법, 이런 식으로 딱 공사도 마무리됐고, 여기 보시면 원형 라이트 탁 있고, 이거 보시면 딱 이런 이렇게 원형 틀에 틀 라이트에 전시차를 두는 딱 이런 멋진 전시장이 됐거든요. 저희 전시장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잖아요. 딱 들어오면은 여기서는 리셉션이 그냥 인사만 딱 하고 찾아오셨냐, 아니다 차만 볼 거다 하면 그냥 아시잖아요. 저희들 남자들 옷가게 가면은 좀 영업사원이나 이런 분들 안 달라붙었으면 좋겠는 거, 이제 좀 살짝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. 이제 편안하게 차도 이렇게 둘러보고 오케이 이거 마음에 드네, 저 상담할게요 하면은 상담 데스크도 딱딱딱 예전처럼 뭐 너무 격식화되지 않고 이제 이렇게 편하게 상담하고 좀 자유로운 분위기, 좀 살짝 외국스럽게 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넓어졌어요. 싹 공사가 끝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도 딱 차 보고 저 상담할게요 하면은 여기서 상담 딱 하고, 1층에서 딱 상담하고, 뭐 여기서 커피 탁 타고, 아트월도 딱 엄청 크게 있잖아요. TV. 여기서 심심하면 전 직원 앉혀놓고 영화 봐도 돼요. 아이맥스. 유튜브 찍을 때마다 조금 고객분들 솔직히 데리고 들어가기 좀 아쉬웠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냥 당당히 오세요.
빨리 들어오세요. 차 여기 있어요! 하고
Handover. 진정한 handover. 열어드릴게요. 가시죠. 하면은 여기서 그냥 고객 그냥
입이 그냥 아! 이게 뭐예요?
하면서 진짜 그 출고하는 순간 감동을 줄 수 있는 handover zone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은 여기 앉아가지고 야, 우리 동식이 성공했네 하면서 차 괜찮네 설명 들어, 다리 꼬고 이렇게 진정 출고하는 뭐 그 순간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중요한 건 어디라 생각하세요? 화장실이죠. 그렇죠. 저도 화장실이라 생각합니다. 야, 무슨 일본 히노키탕, 온천탕 온 느낌이에요. 야, 화장실도 이렇게 고급스러워졌다. 우리 전시장은 어디냐? 한독모터스 수원이다. 여자 화장실은 제가 리뷰하면은 회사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남자 화장실만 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1, 2층 같이 저희가 이제 상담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는데요. 이제 1층이 좀 만석이다. 아, 고객님 1층은 조금 사람들이 많아서 2층으로 모시겠습니다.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동안 스몰 토크 좀 하고, 오늘 좀 차는 마음에 드실까요? 이런 멘트 하고 이제 들어가시죠.
날이 추우니까 상담만큼은 제가 한번 따뜻하게 해보겠습니다. 하면서 이렇게 고객님과의 벽을 좀 허무는 시간, 엘리베이터 하면서 좀 반응이 조금 그렇다 하면은 조용히 조용히 딱 있고.
저희 전시장 2층 이렇게 변화했습니다. 세일즈 라운지. 여긴 또 어쩔 때 들어가는지 알아요? 일단 들어오시죠.
일단 앉으세요 하고
고객님 다른 데에서 할인 그 정도 듣고 오셨다고요? 아무도 들으면 안 되는데 5장 50만 원 조금 더 해볼게요.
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아주 시크릿한 공간이다 이거예요, 여기는. 자, 이렇게 고객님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저 세일즈 룸도 생겼고, 이제 2024년 BMW 학계 비상할 일만 남았습니다. 2023년도는 여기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 1등으로 마감했습니다. 2024년도도 1등으로 마감할 수 있도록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2024년도는 갑진년이잖아요. 갑진년으로 한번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갑. 갑자기 전화 걸려온 전 여자친구. 무슨 일이지? 진짜 당황했지만 당황하지 않는 척 전화 한번 받아봤다. 웬일이야? 그녀의 한마디. 오빠! 연말 할인 끝났어? 아닙니다. 연말 할인은 계속됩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BMW 김선혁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바!
들어와. 들어와.
여기 제가 뭐라고 했죠? 살짝 네고 조금 더 할 수 있는 공간이라 했죠? 잠깐 들어오세요. 저희 수원전시장 이 영상을 보고 계약 및 출고까지 이루어진 고객 1, 2월달 고객분들을 한해 저희가 새롭게 리뉴얼된 골프백 있죠? 골프백 세트 무려 70만원입니다. 70만원 두 분께 증정드리겠습니다. 1월부터 2월달까지 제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들에 한해서 추천드리는 거고요. 70만원입니다. 70만원. 여기서 몰래 제안 드리는 거예요.
고객님, 여기서 1월 달 사시면 70만 원 드릴게요.